이천이십 년도에 어, 혈액암을 어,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제 그때 받고, 어, 그 받을 적에는 처음에는 뭐, 어, 뭐, 암인가? 뭐 이런데 좀 전조전이 좀 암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한 경력이 좀 있고요. 그랬는데 그때부터, 어, 이제 선생님이 이제 지켜보자는 식으로, 어, 이제 삼 개월마다 이제 계속 하는데, 어, 혈액암은 사실은 이게 낫는 방법은 항암밖에 없었어요. 근데 이제 그때는 위치 어땠냐 하면은 증상은 갱년기 증상하고 너무 비슷했고, 맨 처음에는 관절이 왔어요. 어, 어, 근데 나도, 어, 운동을 하는 거 너무 좋아가지고, 어, 관절이 오니까는 정형외과를 갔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가니까 소염 진통제를 줬어요. 소염 진통제를 주니까 그걸 먹으면은 금방 안 아프잖아요. 그래서 나도 매일 산을, 산을 안 오르면 안 되는 사람이라 그거를 먹고 친구들하고 등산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소염 진통제를 한 이 년 먹고 여행을 다니고, 어, 산을 다니고 그렇게 했어요. 그런데 혈액암이라는 게 왔을 때는, 어, 이게 약을 일단 다 꺼내야 되잖아요. 먹는 약 다 꺼놓고 병원하고 그래서 지켜보고 이제 항암을 받자는 걸로 삼 개월, 삼 개월 미루는 거예요. 근데 혈액암 그 수치는 엄청 계속 올라가는 거죠. 어, 그러는 찰나에 맨발을 감히 걸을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이게 아프니까. 어, 이게 맨 땅에서 못 서는데 그 맨발 걷기를 어떻게 하겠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두꺼운 신발을 신고 이제 운동을 하다가 이제 산에 조금 올라가서 이제 그 가서는 이제 벗어놓고 좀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, 어, 그러다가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걷기 시작한 거는 이제 이 년 정도 됐고요. 하루도 안 빠지고 걷기 시작한 거는 작년 칠월부터. 어, 하루도 안 빠지고 있어요. 예, 내가 지금 우리 서초지에서 참 고마워하는 게 매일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은 왜 맨발 영상을 맨날 올려? 이, 이 서초지에 들어오면 맨날 발사진밖에 없어. 막 이래요. 예, 그러기는 하는데 우리는 그 발사진이 동기가 됐어요. 혹시 이렇게 이렇게 이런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, 아, 예, 한 번씩이라도 얼굴 아는 친구가, 아, 이 친구가 오늘은 어디서 맨발을 하고 있네? 하면 나는 막 너무 몸이 아파. 드러누워 있다가 꼼짝도 못 하겠어. 그러다가도 그 영상을 보고, 아, 나도 일어나야지. 그래서 이제 병원 간다는 셈치고 맨발을 걷고 걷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, 아, 이제 이천이십 년도 발병이 됐고 이십일 년도는 너무 안 좋았어요. 힘들고 외출하기도 좀 힘들었고, 그래도 뭐 아파서 내가 가서 항암 받고 요양원 가다가 마지막은 죽는 것보다는, 어, 내가 이렇게 걷고 다닐 때 좀 살아보자, 삶을. 그러니까 저는 또 반대로 아까 말씀하신 거하고 여행을 어디든 여행을 좋아하고 돌아다니기 좋아하니까 내 지금 이 성한 몸으로 다닐 적에 어디든지 다녀보자. 이제 그렇게 하고 이십일 년도, 이십이 년도 이제 꼼짝 못하고 있다가 이제 이십삼 년도에 친구들이 스페인 여행을 간다는 거예요. 그러는데 이 친구들이 쉬쉬한 거야. 나한테 말을 못하고. 왜냐면 내가 못 가고 맨날 같이 다니던 친구들인데. 그래서 내가, 아, 여행 가가지고 죽더라도 돌아다니면서, 야, 병원에서 죽는 것보다 여행 가면서 죽는 게 훨씬 낫다고 스페인을 갔다 왔어요.
여행을 가서는 이제 그 좋다는 거는 뭐 유제품이나 이런 음식 많이 못 먹었겠죠. 아무래도 음식을 가려야 되니까 마오병을 두 개를 가져가 가지고 항상 물을 준비를 하고, 그다음에 이제 거기서 나는 식당에서 없을 때도 이제 슈퍼 같은 데 가서 좀 과일도 좀 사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아침에 식당 갈 적에도 그거 같이 겸하면서 먹으면서 다니면서 자신이 조금 붙었어요. 갔다 와서 병원에 딱 가니까 선생님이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. 혼자 다니지 마라. 다니면 때 저기 그 쓰러지면 큰일 나니까 혼자 외출도 하지 마라. 아니면은 뭐 금방 급하면은 응급실에 오라는 사람이 딱 그 외국 여행을 갔다 오면은 병원에 가면 차트에 딱 뜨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절대 안 됩니다. 그러고는 어 이거 이대로는 안 되니까는 삼 개월 내에 다시 어 합시다. 이제 항암을 받자고 이제 그렇게 얘기가 이제 나왔어요. 그러고 난데 작년 겨울에는 하루도 그 춥다는 날도 정말 하루도 안 빠졌어요. 그 추운 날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것만, 이것만이 내가 살 길이다 하고 그냥 취미로 한 것도 아니고 운동으로 한 것도 아니고 이게 살 길이다 하고 맨발을 걸었어요.
음.
그러더니 어, 정말로 삼월 달에 갔더니 항암하자는 소리는 싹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이제 안 했어요.
그럼 항암을 한 번도 안 했습니까?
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미루, 계속 미루고만 하다 선생님, 선생님 어떠냐고 그러면 내가 아파도 어디 아프다 소리 안 했어요.
음.
왜냐면은 어때요? 그러면 견딜만 해요. 아직 살만해요. 그랬어요. 그러면 선생님 더 힘들면 올게요.
음.
삼 개월만 더 미뤄보시죠. 미뤄보시죠 한 게?
그럼 아픈 곳이 관절 쪽만?
아니요. 다 아팠죠. 관절도 아프고요. 귀도 보청기 했어요.
음.
근데 지금 하나도 안 게 무용지물이 됐어요.
음.
이거 완전 맨발.
음.
눈도 안 보였어요. 그리고 뭐 하면 이렇게 또 또렷또렷하게 걷는, 남들은 얘기를 안 해도 설거지 그릇 한 두 개 씻다가도 등짝이 너무 아파가지고 들어놓았어요. 안산에서 유명한데 제가 등짝이 겨울에 너무 아파가지고 그럴 수가 없어가지고 뒤에다가 등에다가 핫팩을 붙이고 라인 댄스를 줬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붙기도 했는데 그걸로 유명합니다. 왜? 라인 댄스를 뜨고 몸을 움직이면은 그 아픈 감각이 좀 없어져요. 왜냐하면 우리가 걸으면은 그냥 이 다리만 움직이지 상체가 간이했잖아요. 그리고 경직돼 있으니까 더 아픈 거예요. 근데 라인 댄스를 하면서 나도 모르게 몸을 풀면은 괜찮은 거예요. 그러니까 작년에 어 이제 이십삼 년도에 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자신감을 좀 얻었고, 아, 이대로는 괜찮겠구나. 그래서 이십사 년도에 또 한번 또 가보자. 그래가지고 이제 캐나다로 갔어요. 아, 캐나다가 아니라 어디로 가? 호주로 갔어요. 호주로 가가지고 또 이제 여행을 하고 이제 걷고, 거기도 이제 수-, 아, 한 군데서 그냥 이렇게 여행하고 이렇게 이렇게 호텔을 옮기는 게 아니라 한 군데 다 정착을 하고 거기서 이제 사 먹고 이제 그렇게 했어요. 그래도 자신감이 붙었어요. 근데 그전에는 같이 가고 싶어도 내 몸 때문에 남한테 혹시 민폐를 끼칠까봐 내가 안 다녔는데 지금은 자신감이 붙어서 내 시간만 허락하면 어디든지 따라 붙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대단한 맨발 성공 사례입니다.
아이고. 네네네. 예, 예.
예. 제가 지금 암환자 요양원을 십칠 년째 하고 있는데
제가 데리고 그래서 일본 공항에 딱 섰는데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생이었어요, 둘 다. 그리고 제가 앞에 섰고 뭐 이렇게 오래 걸린지 그 입국 심사가. 그런데 뒤에서 노부부가 어머 쟤네들은 어떻게 삼형제가 엄마 아빠 없이 일본 여행을 왔을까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돌아보고 저요? 그러니까 에그머니나 엄마였네. <laughs> 그 키에 대한 그게 있었어요. 아, 저는 그 혈액암인데요. 혈액암 중에서도 아, 크롬 형질 세포 무슨 림프종이었고 되게 희귀암이라고.
음.
그래서 지금 세브란스를 다녔고 발견된 거는 그냥 직장을 다니고 오랫동안 직장 생활을 많이 했고 어, 해, 뭐지 건강검진을 했을 때 혈액 아니 빈혈 수치가 너무 낮은 거예요. 그래서 그 동네 병원 의사가 아 이거는 그때 제가 또 오십구였는데 오십구 사이였는데 팔십 세 할머니 빈혈 수치인데 이거는 피가 새거나 만들어지지 않, 만들어지지 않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아무 제가 느끼는 증상은 없었어요. 항상 직장 생활하고 살림하니까 항상 바쁘고 시간에 쫓기고 뭐 이런 거였는데 그래서 검사를 해서 어, 골수 검사까지 했어요. 뭐 그, 그 병원에서는 자기네 병원에서는 뭐, 뭐 내, 대장암 검사, 뭐 난소암 검사, 모든 검사 다 했는데도 원인을 못 찾으니까 음.
음, 다 해지.
대학병원으로 보내서 그 대학병원에 가서 골수 여기 골수 검사를 예, 골수 검사를 해서 지금도 정말 삼십 센티미터 이따만한 쇠코쟁이를 여기 등에다 허리에다 너 다시 하면 못할 거예요.
이식 어마무지 아프죠.
그거 다 해.
어쨌든 했어요. 그래서 거기서 혈액암인데 혈액암 림프인데 아까 제가 뭐 크롬 형질 되게 길어요.
다 해. 음.
외운 거는 크롬 형질뿐이 못 외우는데 <laughs> 그래서 희귀암이래요. 그래서 뭐지? 얘는 근데 좀 천천히 천천히 진행되는 그게 제가 이십이 년 오월에 진단을 받았고 그래서 마음을 놓고 진단 받았으니까 식구들이랑 우울하다고 제주도 가서 일주일 놀다 왔거든요. 그래도 저는 아무 증상 없으니까. 그리고 이제 정기적으로 해서 갔는데 그때 이제 그러시는 거예요. 인-, 병원 치료는 항암 육 차까지 했어요.
병원 치료는 어디까지 받으셨어요? 항암 육 차.
그래서 표적 치료라고 하시더라고요.
예.
요새는 뭐 세-, 그래서 표적 치료 아니요, 주사로 했죠.
먹는 걸로 했습니까? 주사로 했습니까? 주사.
삼 개월에 한 번씩 주사 여섯 번 하고 모두 좋아져서 어, 항암 육 차 끝나자마자 터키를 제가 삼 주 여행을 갔다 왔어요.
예. 음. 음.
너무 좋았어요. 거기서 막 먹었는데 여기 있을 땐 막 가려 먹었는데.
음. 음.
그리고 일 년을 너무 잘 살다가 아, 딱 일 년 됐는데 씨티를 다시 찍었는데 여기 배 복부에 혹이 요만한 게 새로 생겨났고
음. 음.
있어. 혈액은 다 있어.
겨드랑이에 또 생겨난 거예요.
음.
그러면서 의사가 아, 뭐 재발이란 표현은 어, 왜냐하면 제가 오, 암 수치가 오천이백일 때 항암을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사천인데 어쨌든 그래서 지금 항암약을 먹어야 된다.
음.
미루면 안 된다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열, 아, 맨발은 한 작년부터 했는데 정말 열심히 하루도 안 빠진 거는 그 재발 혹이 발견됐던 소리 듣고
음,
음.
올 이월부터 하루도 안 빠지고 제가 이사까지 갔어요. 집을 아예. 그래서 문 열면 황토 산으로.
음,
그래서 아까 말하신 것처럼 이월 달부터 제가 백 일 동안 열심히 해보자. 그래서 정말 하루 세 시간씩 매일 산에 가서, 그러니까 오전에 한 시간 반, 오후에 한 시간 반 산에 가서 그, 그때는 정말 죽기 살기로 걸었어요.
음,
무릎이 아플 정도로.
음,
이렇게 접지라는 생각도 못하고. 그래서 제가 백 일 동안, 예, 백 일 동안 한번 해보자.
음.
그래서 딱 백 일이랑 씨티 찍는 날짜랑 거의 비슷하게 맞춰서 갔는데 싹 없어졌어요.
음.
딱 백 일 만에.
오, 박수!
네, 여기 복부랑 여기랑. 근데 의사 선생님이, 예, 없, 어, 없어졌네요.
아, 나도 우리 있고 여기.
이러면서 그래도 약은 먹어야 되는데 제가 거기서 과감하게 못 먹을 소리를 못, 하, 못 하겠어요. 무서워서. 그래서 저는 한 가지 자유, 제가 맨날 정수, 천사 언니 보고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무서워서 못해요. 그래서 저는 반반.
음.
현대의학도 하면서 이렇게 맨발 치료도 하고 섭생에도 신경을 쓰고 마음, 제가 긍정의 마인,
맨발도.
음,
마인드 그 명상을 많이 하거든요.
그게 더 제일 중요해.
마인드, 그 마인드를 되게 많이 하고 그래서,
오케이. 컨트롤.
긍정적 마음.
어, 아직도 그래서 브루킨사라는 약을 이월부터 지금까지 먹고 있는데 사천이백인데 지금 얘는 딱 그 백 일 만에 맨발에서 없어졌고 암 수치는 지금 육백사까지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이게 이백삼십 떨어지면 이제 정상이다.
음.
그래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약으로 인한 후유증은 없으세요?
아, 이, 보여, 예.
발 저리고 막,
아니요, 아무것도 없고 그냥 몸에 이렇게 나요.
아,
아, 그거는
요, 요로.
음, 음,
도끼가 빠지는 거야.
음, 그래서 뭐, 그, 예, 예.
음, 다 치료했어.
음.
어째 요거고 뭐 다른 건
그러면
예, 도끼 빠지는 거예요.
아무것도 없어요.
예.
어, 그래서 이렇게 시간 되면, 예, 이렇게 오늘도 회사 휴가 내고 왔습니다.
아, 박수!
<laughs> 이상입니다.
아.